어떡해.
어떡하지?
무슨 새지? 비둘기예요?
비둘기는 아닌 것 같아. 뭐 감새?
성질났냐? 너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부리로 좀 어떡해. 어이구.
아야야! 아, 알았어, 알았어. 움직이면 안 돼.
어휴, 어, 어떡해. 아이고. 아니, 딴 사람 같으면은 엄두도 못 냈을 수도 있어. 물까봐.
막 물었어, 나.
그러니까 딴 사람도 못 건들지.
가만히 있어. 너 살려주려고 그러는 거야.
그래.
이거 뽑아줘야지 또.
음.
어, 못 말려.
뭐 딱따구리인가?
저걸 따먹으려고 들어갔었나 봐.
먹었냐? 먹지도 못하고 이랬을 거 아니야. 이거 나무. 아.
이거 봐, 걸린 거야. 아야야.
야, 쪼지 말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털 다 빠지네. 털 다 빠져.
아, 니는 진짜 좋은 사람 만난 줄 알아. 딴 사람 무서워갖고 건들지도 않고 언제 죽나 <laughs> 이럴 수도 있어.
저 블루베리를 따먹으러 왔었나 봐.
음.
가만히 있어.
시상에. 어, 언니 손 방금 쪼여서, 아, 아니구나.
가만히 있어. 이걸 잘라줘야 네가 날지.
엄청 퍼덕퍼덕 거렸나 보다.
음, 털 다 저기도 다 뽑히고.
그랬나 봐.
살려고 집단에는. 아이고. 근데 야생 새인데.
다 잘랐나? 다 잘랐나? 어머, 털 너무 많이 빠졌다.
그러니까.
날 수 있어?
엄마!
오!
오!
어, 그래, 그래.
어, 고맙다고 하면서 가는 거예요? <laughs>